안녕하세요. 브릭퀘스트의 별담입니다. 이번에는 레고 코리아에서 제공받은 신제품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짠! 레고 시티 시리즈의 스턴트 쇼 트럭입니다. 출시 소식을 들었을 때 조금 생소한 테마의 시리즈라 눈길이 갔었는데요. 이렇게 좋은 기회로 금방 접하게 되었네요. 제품명 육공이구사로 부품수는 사백이십 피스가 들어있고요. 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육 세부터 조립이 가능하다고 적혀 있어요. 스턴트 쇼 트럭이라는 이름에 맞게 액션놀이를 즐기는 세트라서 그런지 부품수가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조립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개봉부터 해볼게요. 자, 패키지는 총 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조립 설명서와 스티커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 새로운 레고 시리즈라 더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럼 조립도 빨리 시작해볼게요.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짠! 완성을 했습니다. 조립하는 데는 한 시간이 채 안 되게 걸렸고요. 세트를 딱 봐서는 이전에 리뷰했었던 몬스터 트럭이 생각이 나네요. 뭔가 묘기를 부리기에 굉장히 좋은 장치들이 많아 보이는데요. 우선 미니 피규어를 먼저 살펴보면 레고 시티 어드벤처 티비 시리즈에 나오는 세 개의 캐릭터를 포함한 총 네 개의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어요. 자, 유일한 여자 캐릭터 비타 러쉬라는 팀명을 쓰고 있나봐요. 유니폼을 입고 있고요. 이렇게 확성기를 들고 모자도 쓰고 있어요. 왠지 스태프 같아 보이네요. 그리고 삐에로처럼 보이는 미니 피규어도 이렇게 옷에 비타러쉬라고 적혀 있는데요. 녹색 스쿠버 느낌의 옷을 입고 이렇게 고글도 쓰고 있어요. 또 얼굴에는 곱게 삐에로 분장을 했네요. 뒷머리를 길게 기른 남자 캐릭터는 락밴드 느낌이 나는 기타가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딱 봐도 바이커처럼 보이는 이 미니 피규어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블랙으로 바이크를 탈 때의 필수품 헬멧도 쓰고 있고요. 고글과 해골이 그려진 옷을 입고 있어요. 스턴트 묘기를 부릴 수 있는 트럭은 이렇게 길다란 모습인데요. 앞에 트럭 부분은 이렇게 분해가 가능해요. 역시나 트럭 자체에도 비타 러쉬라는 심볼이 그려져 있고요. 색상은 귀여운데 앞에 부분은 굉장히 터프하게 생겼어요. 위에서는 불도 활활 타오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바로 묘기를 부리는 메인 공간인데요. 이 양쪽의 경사면도 탈부착이 가능해서 원하는 위치에 놓을 수 있고요. 중앙에는 덩크탱크가 놓여져 있는데 수조 컨셉에 맞게 귀여운 노란 오리, 튜브, 무시무시하게 생긴 심해 물고기도 들어있어요. 이 위에 장치는 삼백육십 도 돌아가고요. 이렇게 접히기도 해요. 스턴트 묘기의 가장 중요한 바이크, 시크한 블랙인데요. 플라이휠을 가지고 있어서 묘기를 부릴 때 굉장히 힘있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실제로 세트를 구성해 놓고 진짜 스턴트 묘기를 부리는 것처럼 가지고 놀 수 있어요. 그럼 미니 피규어를 한번 태우고 직접 해볼게요. 전에 몬스터 트럭이 풀백 기능이 있었는데 이번에 플라이휠도 굉장히 강력한데요. 자, 이렇게 스턴트 묘기까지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바이크 힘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다음에는 연습해서 착지까지 완벽하게 하고 싶네요. 트럭 자체도 독특하지만 특히나 실제로 스턴트를 하듯이 가지고 놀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세트에는 바이크가 하나밖에 들어있지 않지만 다른 스턴트 세트와 합쳐서 함께 가지고 놀면 더 재밌겠죠? 기대했던 것보다 더 흡족한 세트였습니다. 자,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